네, 안녕하세요. 건스의 하우스팩트입니다. 오늘은 전세 사기 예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요즘 전세 사기로 큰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세 계약 시 꼭 알아야 할 네 가지 핵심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신축 빌라와 신축 오피스텔은 피하자. 신축 빌라나 신축 오피스텔은 계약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적정 시세를 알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신축 건물은 거래 이력이 적어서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를 정확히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전세가가 건물의 실제 가치보다 높은 갭투자 매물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매물은 집값이 하락하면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이 매우 높으니 주의하세요. 두 번째, 전세 가격 분석은 필수입니다. 매물의 전세 가격 분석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주변 전세 시세를 반드시 확인하고 비슷한 조건의 매물보다 전세가가 과도하게 높다면 피하세요. 예를 들어 동일 지역의 평균 전세가가 삼억인데 해당 매물이 삼억 오천이라면 집주인이 추가 대출이나 다른 목적으로 전세금을 이용하려는 가능성을 의심해야 합니다. 시세보다 비싼 전세 매물은 무조건 걸러야 안전합니다. 세 번째, 등기부 등본 열람은 필수입니다. 전세 계약을 하기 전에 반드시 해당 매물의 등기부 등본을 열람하세요. 특히 근저당이나 가압류가 설정되어 있다면 바로 피하셔야 합니다. 이런 매물은 집주인의 채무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최악의 경우 전세금을 돌려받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등기부 등본은 인터넷 등기소에서 오 분이면 확인 가능하니 안전한 거래를 위해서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주인이 전세 계약에 나타나지 않는다면 반드시 의심하세요. 빌라왕 같은 전세 사기범들은 수백 채의 매물을 보유하고 있어 직접 계약에 참여하지 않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럴 때는 위임장을 확인하거나 대리인의 신원을 철저히 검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위임장이나 대리인의 신원도 사기꾼들은 아주 교묘하게 사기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집주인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계약을 체결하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이런 사례가 반복적으로 발견되는 매물이라면 전세 사기를 의심하고 바로 걸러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전세 사기를 피하기 위해선 신축 빌라와 오피스텔을 피하고 전세가를 분석하며 등기부 등본을 열람하고 집주인의 계약 참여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전세는 내 소중한 자산이 걸린 문제인 만큼 꼼꼼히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세요. 이상 건스의 하우스팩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